네, 오늘 영상은요, 타일이에요. 인테리어의 꽃이지요. 오늘 부제가 이거 영상 안 보면 후회하신다는 얘기인데 왜 부제를 그렇게 다뤘냐면요, 타일이 유행이 지금 막 바뀌고 있는 추세예요. 우리가 예전에는 60cm, 60cm가 가장 큰 줄 알았지요. 그러다가 80cm, 80cm 타일이 나왔습니다. 저희도 그게 마의 벽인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 750에 1500짜리 큰 타일과 1.2m에 2.4m 더 큰 타일이 나옵니다. 근데 너무 큰 타일은 형님 비싸요. 한 장에 40만원씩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오는 돌이 요게 이제 저희밖에 없는데요. 오늘 이 돌을 그럼 이걸 붙이고 나서 잘라야 되잖아요. 그 자르는 것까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회원님, 타일은요, 유행이 바뀌면서 근 10년, 20년 갑니다. 앞으로는 큰 사이즈가 유행이에요. 지금 집 계획하시는 분들은 타일을 큰 걸 붙이셔야 나중에 뒤처지지가 않습니다. 1, 2년 안에 큰 타일로 다 바뀝니다. 새로 짓는 건물들은. 공지입니다. 지금 저희도 참여를 해야 돼요. 이 병이 사회적 거리두기를 해야 돼서 뭐 관에서도 전화도 오고 저희가 저희 회사 오시는 거를 한 1, 2주만 좀 미뤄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지간하시면 이 병이 잡는 게 빨리 해결하는 게 저희한테도 가장 빠른 길입니다. 여기에 동참을 해줘야 되고 많이 힘듭니다. 저희도 힘들고 어쩔 수 없이 힘든 과정을 가야 되고 굉장히 힘들지요. 그래도 또 한 번은 겪어야 되는 일이니까 저희 회사도 그렇게 해주셨으면 하고, 그 다음에 오늘 <laughs> 비비각시 노래 또 하나 넣을게요. 일주일에 하나씩 그래도 해줍니다. 가끔 창피하지만 항상 얘기하지요. 아마추어가 아름다운 세상이고 미숙함이 아름다운 세상입니다. 그리고 저는 의원님 뭐 음치예요 이러시는 분도 있어요. 음치입니다. 뭐 제가 잘합니까? 당연히 못하지요. 근데 제가 왜 가끔씩 이런 용기를 내냐면 이제는 내가 살아가는 이유를 찾을 필요는 없어요. 어떻게 그 이유를 찾습니까? 내가 살아가는 이유는 찾을 필요 없고 내가 살아있는 이유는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누구나 자기가 취미 하나씩 했으면 하는 게 저희 개인 바람이에요. 살아가면서 내가 숨겨져 있던 재능 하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제가 요즘 꽃 키우다 보니까 의외로 그쪽도 재능이 있네요. 그래서 그냥 내가 살아있는 이유 하나씩 찾으시는 게 어떤가, 이런 간소함 때문에 했어요. 싫어하시는 분들은 패스하라는 뜻에서 뒤에 넣습니다. 오늘 비비각시 하나 넣을게요.
자, 타일로 돌아오겠습니다, 회원님. 우선은 타일 가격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요. 요 세 장이 하나, 둘, 세 장이 붙어 있는 게 있어요, 지금. 그게 1.2m에 2.4m 타일, 이걸 빅타일이라고 합니다. 그 타일 한 장이 40만 원이에요, 지금. 그리고 그건 시공이 너무 힘듭니다, 시공법이. 그래서 제가 중국이랑 머리 써서 시작을 한 게 750, 폭은 750이고 1500짜리 타일을 만들어 오자 해서 저희가 처음 시도하는 거예요, 대한민국에서. 요 사이즈가 오는데 요거 세 장 합쳐야 10만원 정도입니다. 그 10만원 정도를 40만원에 사나 10만원 정도에 사나 이거는 회원님이 선택하기 나름인데요. 차이는 있지요. 통으로 크게 하면 아무래도 더 커 보이는데 이 정도 사이즈를 갖고 제가 보면 이 정도 사이즈를 갖고 붙이셔도요, 사람들은 타일을 붙였다고 안 하고 대리석을 붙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거 시공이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오늘 개략을 제가 설명을 드리고 아마 제 생각에 이것까지 셀프로 도전하시는 분들이 지금 생겼습니다. 용기가 대단하고 쉬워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크다고 해서. 대신 크기 때문에 자르는 게 힘들어요. 그래서 오늘 그 자르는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회원님, 요게요, 600 사이즈예요. 요게. 이게 예전엔 크다고 했던 거죠. 60cm, 60cm 사이즈입니다. 이게 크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저희한테 요즘 타일 문의하면서 제가 오늘 정리를 해드리면, 회원님 저희는 비앙코 타일밖에 없어요. 요게 비앙코 타일이라고 부릅니다. 이 타일이. 이게 이탈리아 어느 지명이에요. 화이트 와인을 만드는 지역인데 그 이름이 따져서 이름이 그렇게 지어졌어요. 이 톤을 비앙코 타일이라고 해요. 하얀 게 이 무늬들을 보통 이름을 비앙코 타일이라고 합니다. 저희는요 비앙코 타일밖에 없어요. 참고로 이쪽도 한번 가서 설명을 드리면 나중에 이렇게 타일이 종류가 많아요. 이쁘지요, 이런 타일도. 이런 거는 그 대리석으로 많이 썼던 거랑 똑같으니까 타일이 이 정도로 많은데 저희는 이 타일이 없어요. 예전에 타일을 크게 하려고 하다가 제가 다 포기했습니다. 그냥 경쟁력도 없고, 그래서 제가 시스템, 우리 회사 시스템으로 가장 경쟁력 있는 게 뭐지? 고민하다가 비앙코 타일은 진짜 경쟁력이 있어요, 회원님. 비앙코 타일은요 고민 안 하고 오셔도 됩니다, 그냥. 왜냐하면 금액 대비 품질이 퍼펙트하기 때문에 비앙코 타일로 하시려면 그냥 오셔도, 믿고 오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하는 타일은 요 타일이랑 작은 건 요 타일로 가시면 되고, 바닥이나 큰 타일은요 요걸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1200에 2400짜리 40만원짜리 있잖아요. 한 장에 40만원이에요. 그리고 이건 한 장이 아니고 똑같은 거 했을 때 이거 한 장은 한 3만원 정도 할 겁니다. 금액으로 따지면 3만원 정도 해요, 한 장에.
그렇게 해서 세 장을 합치면 그 사이즈가 나오는데 그건 이제 나머지는 회원님이 선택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거는 어느 정도 우리가 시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이제 이 큰 타일 자르는 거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회원님 오늘 영상을 제가 집중하라고 한 게, 이 비앙코 타일을 저희가 또 왜 손을 계속 대고 있냐면 이거는 유행이 없는 거예요. 이 자재도요, 유행이 없는 타일을 종종 잘 선택을 해야 됩니다. 건축 외장 자재도 지금 현무암 쓰시려고 하시는 분, 아니면 라임스톤 하시려고 하는 분들 제가 막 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왜냐하면 그건 금방 유행이 끝납니다. 저희는 대충은 알아요, 어떤 유행으로 갈지. 근데 이 비앙코 대형 타일들은요, 그냥 우리가 계속 유행이 유지가 됩니다. 우리 집 건물 전원주택 짓고 소나무 하나 딱 심잖아요. 그 소나무는 2세대, 3세대 내려가도 이쁩니다. 그 소나무 심었다고 욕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그게 유행을 안 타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래서 이 비앙코나 이런 타일이나 저희가 보통 제가 하려고 애쓰는 자재들이 유행이 안 타는 자재를 하려고 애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저희 타일을 저희 회사로 오시려면 이 비앙코만 구경하러 오시고, 아까 보여드린 다른 건 오시면 안 돼요. 없어요. 구경은 하실 수 있지만 구매를 할 수가 없어요. 저희가 안 합니다. 그리고 요거 자르는 거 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형님 이거 무겁습니다. 생각보다 이거 하나가 한 30kg 정도 돼요. 가볍지가 않습니다, 이 타일이. 요 사이즈를 지금 했냐면 요 사이즈가 또 어디에 좋으냐면요, 테이블 리폼에 좋아요. 시골 같은데 밖에 놔놔도 됩니다. 옛날 테이블 있잖아요. 옛날 테이블 위에 요거 올리면 대부분의 리폼이 끝나요. 그냥 이 한 장이. 그래서 제가 요 사이즈를 계속 선택을 해서 가져오기 시작한 거거든요. 테이블로 쓰기에도 이건 너무 좋습니다. 참고로 얘기를 하면은. 이거 좀 기존에 800각 사이즈까지는 요 도구를 이용을 해요. 요거는 이제 800각까지 자르는 사이즈입니다. 요거는 너무 간단하지요. 그래서 요거 재단은 저희 영상 보면 항상 있지요. 아주 단순합니다. 놓고요. 이거는 600각인데 800각까지 이렇게 자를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요거 재단을 그냥 쭉 문지르고 라인에서 밟으면 이렇게 잘라집니다. 이렇게. 작은 사이즈 800각 사이즈는 요걸로 다 잘라요. 요거는 사셔도 되고, 어떻게 보면은 근데 요것도 없다 그럴 때는 방법이 없지요, 회원님. 여기 오시면 집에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요걸로 자르셔야 돼요. 요거는 저희가 판매하는 게 아니에요. 이와칸 멀티 타일 멀티컷입니다. 요게 지금 찌그러져 가지고 랑 타일 자를 때 요걸로 쓰시면 아주 유용해요. 뭐 다침도 덜하고, 요거 타일을 자르니까 저 공구가 없을 때는 이걸로 해서 여기를 자르는 겁니다. 어차피 날리는데 이 공구들이 있으면 조금 좋지요. 그래서 공구를 설명을 드린 거고, 네, 그 도구가 굉장히 자르기가 힘드네요. 원래 그게 8, 9mm 자르게 만들어진 도구긴 한데요. 해놓고 양쪽에서 누르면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우선 그 도구를 살 수도 없잖아요, 일반 회원님들은. 그래서 그라인더로 자르는 것까지 설명을 보여드릴게요. 그라인더는 회원님 다른 거 쓰면 튑니다. 그래서 요게 제가 써본 결과로는 요 날이 가장 괜찮아요, 타일 자르기에. 니발이 나간다고 하는데 그라인더 날을 잘못 선정하면 타일이 표면이 깨져요. 그래서 요걸로 날리는 것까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우리 회원님들은 이걸로 자르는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은. 자, 시작할게요. 자, 회원님, 그라인더로 날리는 게 가장 편할 것 같고요. 참고로 제가 전문 시공자가 아니니까, 근데 제가 두세 번 해보니까 우선 3mm 정도를 쭉 날리세요. 3mm 정도를 날리고 그 미리수를 따라가는 게 자르기 가장 쉬운 것 같습니다. 참고로 항상 저희 따라 하시는 분들 주특기 있잖아요. 저는 이거 시공 이런 걸 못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저 정도는 다 합니다, 일반적으로 하시면. 그래서 3mm 정도 먼저 줄달 라인 따라서 그리고 그 다음에 밑에 쭉 하면, 아니면 5mm 정도만 쭉 날려놓고 손으로 양쪽에서 딱 쪼개도 쪼개지리라 봅니다. 제가 그냥 자르는 느낌상으로는 그렇게 해서 자르는 것까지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뭐 이 정도면 위에 보면 이 정도면 시공하고 괜찮지 않겠습니까? 이 정도 라인 나오면. 다른 거라면 여기 잘 비춰보면 니발이라고 여기 나오잖아요. 잘못 자르면 여기 튀어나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불량이 되는 거거든요. 님, 뭐 제 영상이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주위에 더 전문가들이 많을 테니까 전문가들한테 더 도움을 한번 받으시고, 제가 가이드라인 드리는 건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요게 11mm라서 타일이 두껍습니다. 그래서 바닥에도 쓰고 벽에도 쓰고 전천후 타일인 거예요. 요 타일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네.
네, 회원님이 큰 타일은 자르려면 좀 도구가 필요해요. 근데 요거는 도구가 비쌉니다. 7, 80만 원 해서 그거면 차라리 시공을 안 하는 게 낫잖아요. 근데도 설명은 드릴게요. 왜냐하면 시공하는 사람들이 오면 이걸 갖고 오거든요. 그리고 셀프로 하실 때는 어쩔 수 없이 아까 얘기한 요 그라인더를 날리셔야 됩니다. 요건 아까 그 기계 안에 못 들어가요. 그래서 요거는 이 설비도, 아이고 회원님 유튜브 영상 찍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게 70만원짜리인데 영상 한 돈 찍으려고 또 샀네요. 필요도 해서 그렇지만. 회원님, 우리가 또 영상이 저희가 시공회사가 아닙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그냥 자재회사라서 이거는 대형 타일 1200에 2400까지 대형 타일 자르는 공구인데요. 이게 필요하시면 아덱스라는 곳에 요게 있습니다. 이게 다 거기에서 독일에서 나오는 건데 나중에 보시면 되고, 필요하시면 이렇게 들어있어요. 요거는 자르는 도구고요. 요거는 나중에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커팅하는 도구고, 여기 보면 이렇게 해서 요걸 놓고 얘를 이렇게 들으면은 타일이 압착이 돼요. 그래서 TV에서 많이 보잖아요. 이렇게 드는 거. 요게 이제 타일 드는 건데 요 1500은 요런 게 없어도 들을 수가 있어요. 이거 큰 타일 들을 때 쓰는 압착이 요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잠깐 설명만 드린 거고, 요거를요 이제 자르는 거는 아까 이거랑 같이 유리랑 똑같아요. 기스를 낸 다음에 요 기스를 낸 다음에 그 라인으로 자르는 원리거든요. 논리로 따지면. 그래서 요거를 저희가 어차피 자를 거니까 반을 자릅시다. 그래야 이것도 한 장이 비싸잖아요. 영상 찍냐고 오늘 투자가 많이 됐습니다. <laughs> 이거 이렇게 하고 양쪽에 여기 보시면 요거 보이실라나요? 여기 라인에 보면 여기가 요게 지금 칼날이거든요. 요거를 기스를 내놓는 형태입니다. 이걸로 눌러서 소리 나지요? 이렇게 끄트머리를 항상 많이 해주셔야 되고, 이거를 이제 요 위에 부분으로 밑에서 올리는 부분이라서 여기 중앙에 금증 부분으로 해서 요거를 계속 돌리면 쪼개집니다. 내놨던 이거 좀 잡아줄까? 여기서 돌리면 네, 그렇게 해서 누르면은 이거 뭐 제가 그렇게 해서 누르면 요거 아까 라인 그은 대로 잘라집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자르는 거거든요. 요게 그라인더로 자르든지 요걸로 잘라야 됩니다. 이렇게. 그렇게 해서 요 커트를 잘라야 돼요. 하나만. 회원님, 시공법을 또 잠깐 설명을 한번 드리면 6mm짜리 있잖아요. 박판 타일아 큰 거는 보통 미리수가 작습니다. 작은 거는 바닥에 시공할 때 요 균열 방지 매트를 꼭 하셔야 돼요. 요걸 안 하시면은 나중에 그 박판 타일이 깨집니다. 그래서 요 균열 매트를 바닥에 시공할 땐 꼭 하셔야 되고, 저희 건 안 해도 돼요. 치수가 11mm 두껍기 때문에 밑에 균열 매트 같은 거 안 해도 상관은 없고요. 타일 할 때 참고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그 다음에 시공할 때는 꼭 요 자재를 쓰셔야 됩니다. 셀프리어들은 이거 아덱스 X18이라는 거예요, 회원님. 꼭 요걸로 쓰셔야 돼요. 그리고 떠바리, 이제 시공에는 떠바리 방식이 있고 압착 방식이 있어요. 두 가지 방식이에요. 압착이라는 건 시멘트를 막 칠해놓고 붙이는 거고, 이게 가장 좋습니다. 그렇게 시공하는 게 가장 좋고, 표면이 울퉁불퉁해서 시공하는 면이 울퉁불퉁해서 그렇게 다 붙이지 못할 땐 떠바리라고 합니다. 요만큼 주먹 그만큼씩 툭툭 붙여놓고 붙이는 거를, 그때는 요 X18이라는 시멘트랑요, 여기 D20이라고 요 본드, 저희가 맨날 하는 거 있잖아요. 다용도 본드. 요 본드랑 같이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떠바리 작업하실 때는. 그래야 안전하게 붙습니다. 보통 회원님들은 압착 시공을 하실 거예요. 벽에 붙여놓고 시공을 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다른 거를 쓰셔도 될 수도 있지만 저는 불안해서 그냥 독일 X18이라는 요 시멘트를 쓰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요 시멘트 비비면은 밀가루 같이 건죽건죽합니다. 그래서 압착력이 있고 아무리 시간이 오래 가도 딱 붙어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거는 회원님 다른 거 뭐 싼 자재 갖다 벽에 시멘트 하면 큰일 납니다. 큰 타일들은 최소한 2만원짜리 넘는 시멘트를 쓰셔야 돼요. 뭐 이름이 많이 있어서 제가 오픈은 사실 하기 그렇고, 저희는 X18을 하니까 독일 걸 하니까 그냥 X18이라는 독일 걸 쓰시면은 무난합니다. 대형 타일 붙일 때는. 잠깐 시공하는 자재까지 설명을 드렸어요. 너무 덥습니다, 회원님. 이제 마무리 영상 할게요. 이제 타일이, 대형 타일이 윤곽이 잡히셨나요? 그 다음에 아트월이 기본적으로 사이즈가 2m 25에 옆에 보면 3m 55 정도 돼요, 보통. 그래서 요걸 세 장을 딱 붙이면 아트월이 딱 차거든요. 거의 그 사이즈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집 지을 거 계획하고 구상하시는 분은요, 회원님, 큰 사이즈로 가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왜냐하면 2, 3년 있다가 친구네 집은 다 큰 사이즈인데 우리 집만 60cm 작은 거 붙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지금까지는 60에 60도 굉장히 컸지요. 그죠? 타일로 따지면.
근데 이게 조만간에 1, 2년 안에 확 커집니다, 사이즈가. 그래서 그 유행을 같이 따라가시는 게 회원님 훨씬 좋습니다. 오늘은요, 인테리어의 꽃인데 어쩔 수 없이 타일의 전반적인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게 됐습니다. 회원님 항상 사랑하고 이번 주 다음 주 했던 우리 꼭 같이 다 같이 노력해서 이번 잘 극복됐으면 좋겠습니다. 회원님. 사랑하고 건강주의하세요.
이 세상 끝나는 그 끝에서라도 당신을 기다릴 테요. 오로지 당신만이. 한 번 맺은 인연을 어찌 저버릴까요? 처음 느낌 그대로 내 가슴에 남아있는데 우리 둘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에요. 서로 간절히 원한 열망으로 이루어진 거죠. 세상이 우리를 갈라놓아도 난 비비각시 되어 이 세상 끝나는 그 끝에서라도 당신을 기다릴 테요. 오로지 당신만이 내가 사는 이유입니다. 영원히 영원히 우리 둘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에요. 서로 간절히 원한 열망으로 이루어진 거죠. 세상이 우리를 갈라놓아도 난 비비각시래요. 이 세상 끝나는 그 끝에서라도 당신을 기다릴 테요. 오로지 당신만이 내가 사는 이유입니다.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